상과 세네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 내 원래 갈망 유일한 소망 주님 날 다스리는 정치하소서. 내 나의 어느 것 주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리 오셔서 다스리소서. 생각이름 모두 말보다 나의 생활이 말하지 않아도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내 주님 나를 주셔서 통치하소서. 어린 나의 어른 것 내 모든 것 다 드리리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셔서 통치하소서. 어린 나의 어른 것을 다 다시 한번 나를 오셔서 다스리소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네, 오늘은 정말 가장 귀한 선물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인생이 정말 새롭게 시작하는 멋진 인생으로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런데 가장 큰 선물인지 귀한 선물인지 우리가 모르고 살아가는 적이 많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랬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서로 사랑하면, 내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랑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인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따라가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어, 힘든 상황이 많죠. 어떤 때는 막 정말 그렇습니다. 기복신앙이 돼서 막, 어, 너무나 막 처절하게 비참한 때가 있고 막 우울할 때도 있고 그렇지만 어떤 때는 너무나 내가 또 막 기뻐가지고 막, 어, 정말 그렇게 막 춤추며 또 주님을 찬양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기복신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성령 충만을 받으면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한 선물, 정말 네가 아, 정말 그렇습니다. 영접, 나를 영접하면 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우리는 권세가 있다 없다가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정말 그 사영리에서 보면은 맨 뒤에 그 정말 기관차가 나오잖아요. 근데 앞에가 어 이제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의미하는 그 기관차가 앞에 있고, 그 다음에는 연료차가 있어요. 그래서 믿음을 얘기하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을 얘기하죠. 근데 기관차 뒤에 맨 뒤에는 객차가 있죠. 그래서 그것은 감정이라고 말씀하는데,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기관차 맨 앞에 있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 사실을 얘기한다. 그러니까 그것을 너희가 그 다음에 연료차에서 연료가 없으면 또 떠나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출발을 못하는 것처럼 연료가 있어서 믿음이 연료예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공급하는 것은 뭐야? 너의 믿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말씀을 받아서 먹고 우리가 불순물을 다 제거하고 정말 더러운 것을 찌끼를 내뿜어내는, 정말 그렇습니다. 기관차에서 저 연료를 받아서 떠나는, 출발하는 그 믿음의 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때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매일 그냥 막 진짜 들숨날숨 막 하면서 어, 들이마시고 또 나쁜 것은 뽑아내고 막 이러면서 조명하고 우리를 어, 정말 그렇습니다. 깨끗한 자로서 하나님께 거룩하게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객차, 마지막에 있는 그 객차에서는 우리 감정을 얘기하는 것인데, 우리가 육신의 감정, 오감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감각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민족을, 믿음으로 어, 정말 순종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어, 하나님의 다시 한번 이 가장 귀한 선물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어, 정말 그래서 조건 없는 사랑이었는지 그것을 너희가 깨달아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지금도 끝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붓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해요. 은혜를 퍼붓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은혜에 은혜로라 저번 시간도 말씀했지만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값을 칠 수 없는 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사랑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십자가 외에 너희들은 자랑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죠. 어떤 것도 너희들은 어, 자랑하지 말라. 어? 나 외에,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그리스도인들은요, 우리는 매일 뭐 죄, 죄 용서받고 막 사랑받고 막 그랬는데도 우리는 막 그냥 요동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믿음의 확신을 가져라. 나를 신뢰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라는 것이죠. 그랬을 때 예수피로 우리는 단번에 깨끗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거죠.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그러니까 믿음을 갖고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정말 빛의 사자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열매 맺는 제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그렇습니다. 나 자신을 부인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령의 사람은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자, 그 자가 믿음으로 순종하고 주님의 제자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중심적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모든 것을 내가 맡기는 것인데, 맡기지 않고 그냥 내 계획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실패가 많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나한테 맡길 때 내가 너를 모든 네가 소원하는 모든 것을 내가 이루리라 말씀했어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네가 나에게 맡기면 내가 다 이루어주리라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맡기는 삶은 바로 믿는 삶, 내가 신뢰하는 삶이죠. 우리가 부부간에도 신뢰하지 않고 믿지 않으면 매일 싸우죠. 그냥 어디 가서 무슨 짓 했을까 봐 <laughs> 잠깐만 막 의심하고 매일 다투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결국 갈라지고 마는 것인 것처럼 우리 하나님과 포도나무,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는 것처럼 주님을 사랑하고 신뢰한다는 것은 붙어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 불신앙적인 것은 믿지 않기 때문에 떠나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해요. 그래서 우선 우리가 필요한 것은 신뢰하는 삶, 하나님께 맡기는 삶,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그 능력에 정말 권능 아래 우리가 붙잡히는 삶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신앙적이고 불순종인 것을 우리가 벗어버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신뢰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말 그렇으면 삶의 목적이 없으면요, 우리는 하나님이요 정말 그러는 거예요. 너희들은 막 표대를 향해 달려가고 막 전진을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너무나 기복신앙이 많아. 매일 그냥 엎어지고 그냥 넘어지고 또 그냥 내일 모레는 또 기뻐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고 막 이런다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매일매일 기쁘게 해드리면서 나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가 된다는 것은, 내가 정말 아까 기관차 말씀하신 것처럼 그 기관차 아, 정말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면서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을 계속 씻으면서 내가 거룩함에 이르도록 내가 따라가는 믿음, 신뢰하는 말씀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행하는 그 믿음을 통해서 내가 순종하고 나가는 것이 바로 기관차, 그 다음에 저기 막 정말 기름, 기름이 있는 연료차, 그 다음에 객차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은 정말 그렇습니다. 기차가 막 이렇게 쭉 연결돼서 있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것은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어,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어, 살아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성령의 열정을 어, 있어야지 막 나가서도 막 전도를 하고 그래야 되는데 성령 충만 달라고 막 이러면서 막 그냥 그냥 어, 내, 나만 그냥 살았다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전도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너는 빛의 사자가 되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너에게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너를 찾아오셨고 너는 그를 영접했기 때문에 너는 자녀로서 권세를 가지고 그 권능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이기고 믿음으로 이기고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을 증거하는 전파하는 복음의 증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믿게 한 거는 결국 제자화 시키려고 우리를 예수 믿게 한 것인데, 우리가 제자가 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증인에 대해서 살아가지 않는 삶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믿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면서 너희들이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나를 따라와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성령이 임하게 해서 권능을 받아서 땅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빛의 사자가 되어서 너희는 멋진 인생을 살아갈 것이다. 정말 우리는 정말 심지도 않은 것을 먹게, 열매를 먹게 하고 정말 우리는 짓지도 않은 큰 어, 정말 집을 주리라 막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것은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할 때이죠. 그러니까 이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어, 사랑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해서 만드시고 우리는 또 그 사랑을 힘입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정말 그렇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어, 정말 그래서 생명에 이르게 하시고 더 풍성케 하시는 것처럼 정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얼마나 하나님의 에, 정말 그렇습니다. 그 말씀에 어, 정말 신뢰하면서 어, 내 삶을 맡기는 삶이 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에, 정말 그렇습니다. 따라 살아가는 그 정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내가 내 이름으로 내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은 정말 우리는 매일 기적의 삶을 사는 것, 초자연적 역사가 막 일어나죠. 왜? 믿으니까. 그 믿음의 역사를 우리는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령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서 정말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세를 가지고 또 하나님의 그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는 정말 그렇으면 영혼을 사랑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 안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그 안에 임하고 우리는 나라 안에 살아가는 복된 삶으로서 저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은 우리에게 목적이 있는 삶으로 이끌어 가시죠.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를 채우시면서 하나님께서는 풍성하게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는 만족하고 흡족하다. 정말 설교 말씀마다 계속 얘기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만족함과 흡족함이 있어요. 그래서 곡물과 포도주와 기름 부음이 넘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어 정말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말 우리가 시작했는데요. 우리 정말 신앙이 다시 한번 점검되고 멋지게 다시 한번 시작되는 정말 귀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성령 충만 받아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해가 되어서 정말 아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풍성하게 주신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생명, 생명이 정말 있고 더 풍성한 삶을 살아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정말 증거하고 자랑하는 그런 저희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정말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성령, 하나님 정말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능력을 받아서 정말 빛의 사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세속화된 정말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참된 신앙인으로서 제자화되어서 우리